안녕하세요. 온라인 교육기관에서 전자기사 산업기사를 강의하는 박동철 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 이천십사 년도 어, 사 회 마지막 그 본 거죠. 이천십사 년도 필기시험 사 회. 일 번 전기자기학. 유전율이 입실은 유전체 내에 있는 점전하 Q에서 발산되는 전기력선의 수는 총 몇 개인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에, 이 가우스 법칙이죠. 가우스 법칙. 음.
일 번 가우스 법칙 적분형이죠. 어, integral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게 뭡니까? 개수죠, 개수.
근데 여기가 에, 유전율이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요놈이 공기중이 아니고 입실론에다가 Q 개지요. 그러니까 입실론 제로, 입실론 S에다가 Q 개, 어, 이것이 바로
에, 가우스 법칙이 되겠죠. 전기력선의 총수는 나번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번 맥스웰 전자식 전자파 방정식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무엇인가? 폐곡면에 연한 음, 선적부는 폐곡선에 대해 자속의 시간적 변화가 똑같다. 전개, 전개,
integral nabla cross E 전개 회전에 의해서 마이너스 round T분의 round B를 만든다.
뭐 그런 얘기고요. 나번 폐곡선인의 자계의 선적부는
다르게 말하면 어떻게 cross H는 뭐야? 음, round T에다가 round T다.
이제 그런 얘기죠. 다번 폐곡면을 통과하는 전, 전기력선의 폐곡면 내 전하량과 같다. 어, 사 번 폐곡면을 통하는 나는 발산의 자속은 영이다. 그런 얘기죠. 음, 폐곡면을 통해서 나오는 전기력선의 폐곡면 내 전하량과 같다. 통해서 나오는
전기력선. 음, 이게 원래 뭡니까? nabla dot D는 이거지요. 이게 뭐지요? 체적전하와 똑같아. 발산은 체적전하와 똑같다. nabla dot B는 어떻게 영이다. 음, 이러면 이제 삼 번이 <laughs>
뭔가가 말이 틀린 것 같네요. 그렇죠? 어, 폐곡면의 전하량으로 나눈, 나눈 거와 똑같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죠. 어, 여기 이제 전하량 이게 여기가, 여기가 어떻게 입실론 이니까, 그죠?
어, 나눈 거와 똑같다. 그렇게 해야 되죠. 삼 번 다음과 같은 맥스웰 미분형 방정식의 미, 의미하는 법칙은 뭐냐?
요거네, 그죠?
어, 요거, 요거네. 이게 뭡니까? 무슨 법칙이죠? 패러데이 법칙이죠.
요거 두 개는 가우스 법칙에서 나왔죠. 가우스 법칙이고, 어, 요건 패러데이 법칙이죠. 패러데이. 요건 뭡니까? 암페어 주해적 법칙이죠. 응? 어, 이렇게 된다. 그런 얘기죠.
어, 삼 번이 아니고
이게 삼 번이죠. 어, 그 다음에 사 번이 되겠죠.
자기 쌍극자의 자위에 관한 설명 중 맞는 것은 뭐냐? 자기 쌍극자, 어, 자기 쌍극자.
자기 쌍극자에 의한 마이너스 M 플러스 M, 여기 중심에서부터 이렇게 R 되는 이 점, 이 점의 자위 사 파이 뮤 제로 R 자승에다가 M에다가 코사인 세타, 뭐 이거죠? 음, 여기 에이치피는 뭡니까? 어, 사 파이 뮤 제로 R 삼승에다가 M에다가 일 플러스 삼 코사인 자승 세타, 뭐 이거죠?
근데 그래서 자위에 대한 설명이다. 맞는 것은 뭐냐? 거리 제곱에 반비례한다. 그렇죠?
거리 자승에 반비례한다.
이렇게 알았다면 되겠죠. 오 번 대전 도체의 전개 에너지는 도체 전위에 대해서 어떤 상태로 어, 증가하는가? 뭐 이렇게 됐네요. 직선, 원형곡선, 쌍곡선, 포물선. 대전 도체의 전개 에너지 뭡니까? 어, 전 <coughs> 전위에 대해서 어떻게 되는가, 그죠? 어, R 자승, 자승에 비례하니까 뭐, 뭐가 됩니까? 음, 포물선을 만들게 되겠죠. 그렇죠? 음. 아, 그 다음에 육 번 영구자석의 재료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특성은 뭐냐? 자기력 곡선, 히스테리시스 곡선을 이제 그리면 되죠.
예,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큰 거 있죠. 요거는 뭐 되게 보자력도 이제 아니 잔류자기도 크고 보자력도 이제 크죠. 이런 것을 갖다가
영구자석, 그죠? 영구자석 재료로 많이 쓰인다.
그죠? 면적도 크고 어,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요거의 보자력은 이제 크지만 아니 작지만 어, 잔류자기는 크고 어, 면적도 작은 이런 것은 뭘 씁니까? 이런 것은 전자석에 쓰이죠. 어, 전자석. 요거는 영구자석, 영구자석
이렇게 사용한다. 여기서는 가번이 되겠네. 잔류자기와 보자력이 모두 큰 것, 영구자석 재료로 사용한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칠 번. 공간전하 밀도 로를 가진 점의 저, 전압이 V, 전계의 세기가 E일 때 공간 전체 전하가 가지는 에너지는 몇 줄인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에, 그 원래 그 공간 전하 로라 했단 말이야. 이게 체적 전하 밀도예요. 에, 전압이 V라고 했다. 그죠? 어, 전기가 E, 여기에 이제 가지는 에너지가 어떻게 되느냐, 그런 얘기죠.
음, 원래는 그 에너지 이분의 일, 이디, 응? 뭐 이분의 일, 실은 이자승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요걸 가지고 이제
에, 풀어보겠다, 이제 그런 얘기가 되겠죠.
자, 여기서
음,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최적 전하밀도 로는 뭡니까? 원래 최적에다가 뭐죠? Q죠, Q. 만약 얘가 작다. 그러면 어떻게? 에, 디큐는 로 디브이. 이걸 양변 적분해버리면 날아가고 Q는 이렇게 되겠죠?
음. 음, 자, 그리고 음,
여기에서, 여기에서 어떻게? 여기서 이분의 일 큐브이라고 적어도 되죠, 이거. 그죠? 어, 전하와 저, 저, 전위를 이제 부렸으니까. 자, 그러면 Q는 요거, 요거 집어넣고, 이분의 일 V 집어넣고, Q 대신에 요거를 이렇게 집어넣어도 뭐라 그러는 사람 없잖아요. 그죠? 어, 그렇죠. 음. 근데 이게 로 V 이걸랑요? 얘가 뭐야? divergence D지요. Divergence D입니다. 이놈이. 자, 그러면 이제 이분의 일에다가 이렇게 해서 V 들어가고 들어도 되잖아요. 어, 그 다음에 divergence D에다가 디브이 이렇게 써도 된다. 그런 얘기죠.
음. 이제 그래서 그 사, 사 번처럼 이제 그렇게 해도, 에, 뭐, 답은 맞다. 이제 그런 얘기가 되겠죠. 팔 번. 건수가 엔원, 엔투인 코일의 반지름이 A인 공심 원통,
원통상에다가
그림같이 감겨져 있다. 이 원통에다가는요,
어, 이렇게 아무튼 이렇게 원통에다가 어, 이렇게 이렇게 이제 코일을 쫙 이제 감은 거죠. 이렇게
음, 감은 거죠.
뭐 길이는 뭐 이렇게 엘 원이라고 치고요. 이렇게. 어, 그래서 이제 엔 원은 감은 거야. 근데 또 요거 위에다가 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또 위에다가 또 이렇게 위에다가 위에다가 또 감은 거죠. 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여기가 이제 엘 투라고 그러고 여기가 이제 엔 투라고 합시다. 이렇게. 음. 이렇게 감은 거죠. 반지름이 이제 이렇게 뭔가 A가 되고 이렇게.
어, 이렇게 이제 감은 거죠. 이렇게 감았을 때의 상호 인덕턴스는 어떻게 되겠는가?
그런 얘기죠. 원래 상호 인덕턴스는 뭡니까, 이게?
예? 어,
이게 이제 엘 원에다가 엔 원, 엔 투에다가 요거, 그 다음에 무 S가 되겠죠. 음, 뮤는 뭐 그렇다 치고, 그러니까 어떻게 뮤 제로, 뮤 S에다가 엔 원에다가 엔 투에다가 면적이 저게 A니까 뭐야?
음,
파이 A 자승? 파이, 파이 A 자승이 되겠죠. 엘 원에다가. 자, 그러면 여기 뮤 제로가 뭐가 됩니까? 사 파이니까 사 파이 자승에다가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에다가 뮤 S 있죠? 엔 원, 엔 투 있죠? 어, 그 다음에 A 자승 있죠? 아, 이 뭐가 좀 복잡해 보이, 보이지만,
음, 다번처럼 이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음, 여기 상호 인덕턴스라는 거죠?
음, 알아두시면 되죠. 구 번에 비투자율이 이천오백, 음, 철심의 자성밀도가 오, 음, 부피가 이거 철심에 저장되는 자기에너지, 철심에 저장되는 자기에너지, 자기에너지, 자기에 축적되는 단위 체적당 저장되는, 어, 자기에너지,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지요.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뮤가 나왔고 B가 나왔지요. 그죠? 음, 그러면 음, 이
뮤에다가 어, 여기가 지금 구 번이죠. 어, 그 공식이 뭡니까? 어, 이, 이분의 일 요거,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어, 에이치비 이거에다가 이거죠. 요거죠. 자, 그래서 이 뮤 제로 뮤 S에다가 B자승에다. 자, 근데 여기다 체적이 나왔으니까 체적 곱해야 되죠? 그럼 다 하면 되죠. 곱하기 사 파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이죠.
뮤 S가 이천오백이라고
나왔죠. 그렇지. 그 다음에 오 자승에다가
자성 밀도가 어떻게 체적이 나왔어요. 사 곱하기 십 마이너스 육 승 메타 삼 승
이렇게 해서
구해내면은 사 번처럼 나온더라. 뭐 그런 얘기가 되죠.
음, 십 번. 내도체 반지름이 A, 외도체 반지름을 B, 동축 케이블 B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요 동축 케이블이, 자, 요거 C가 어떻게 됩니까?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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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축 케이블 엘엔 A분의 B에다가 이 파이 입실론이죠. 어, 근데 L이 어떻게 됩니까? L? 입실론 B에다가 엘엔 A분의 B죠. 자, 왜 그래? 여기서 동축 케이블에서 지금 뭘 특성 임피던스는 뭡니까? 루트 C분의 L 집어넣으면 되지요. 음, L 집어넣고 C 집어넣으면 되죠. 어. 그러면은, 그러면은 요놈이 뭐가 나온, 뭐가 나온다는 거죠? 어, 이 파이 일에다가 입실론 V에다가 엘엔 A분의 B 나온다. 어, 그런 얘기죠. 에, 가번처럼 그렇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외워두시면 뭐 좋을 것 같습니다. 십일 번 도체 내 성립하는 식이 아닌 것은 뭐냐? K 도전율, B는 투자율이다. 이제 그런 얘기죠. 음, 로테이션 E는 뭡니까? 마이너스 라운드 T분의 라운드 B. 음, 맥스웰 방정식이죠. 음, 로테이션 H는 I, 이것도 맥스웰 방정식입니다. 응? 자기 회전하면 전류가 만들어지잖아요. 그죠? 자, 요건 뭡니까? K죠. 거기에. 음, K분의 이가 아니고, 다르게 하면 시그마 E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B는 뮤 H 당연하죠? 어, 이렇게. 삼 번이 틀렸네요.